음.
원래 이렇게 길어? 응?
뭐 끝에 이렇게 접어도 되고.
<laughs> 약간 그거 같아, 개불.
어.
<laughs>
개불.
아니, 민현이가 월남쌈도 못 사는구나.
어? 민현이?
음.
개불?
<laughs> 왜?
아, 진짜 아까 근데 너가 그 말한 게 뭔지 알 것 같아.
우와.
그치?
아, 개불 같잖아, 자꾸.
민기야, 너무한 거 아니야?
음,
국물이 약간 쌀국수 국물 같은데?
어어어.
쌀국수는 안 와요? 아, 없나봐, 쌀국수가 오늘.
어, 없네.
아, 없나?
와, 국물 맛있다.
<laughs>
나는 빠졌나 보다.
소스를 찍어 먹는 거라고?
내 생각에는 이거 아까 이거 너 여기 이거 쌀국수고 이거 쌀국수 국물이야, 내 생각에는.
아, 맞네. 진짜 쌀국수네.
그치? <laughs>
왜? 우리 이거 면 아니야?
이게
이거 약간 세팅
여기 면이 아니야.
우리 스태프분들이 여기 밑에 있는 면이 월남쌈에 같이 넣어 먹는 면인 줄 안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이게 쌀국수 국물이고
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?
맞네.
모르네.
음.
<laughs> 쌀국수 면이네.
이게 쌀국수. <laughs>
이거 넣는 거야 여기다가?
아, 넣자, 넣자.
아, 배, 어, 넣어서 먹으면 돼.
어, 넣어서 먹.
어, 가겠다.
도와주러?
아니, 그 구경할 건데.
아.
형, 이거 다 튄 거야?
얼굴에?
아,
<laughs> 야, 보여주고 와,
어.
형, 진짜 나 모델인 줄 알았어.
보여주고 와. 야, 앞에, 앞에.
나 모델 뭔지 알지?
나 많이 비웠지.
모델들 점 찍는 거 알지?
<laughs> 형, 카메라에 보여주고 와. 목이랑 티랑 얼굴이랑 다 묻었어.
형, 진짜 모델, 모델점인 줄 알았잖아. 러브드 화보 같지 않아요?
<laughs> 아, 다 묻었어.
형, 멋있어.